오늘 제목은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인생의 뒤안길 되돌아보면 비로소 보이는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가끔 이제 여러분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실 때가 있죠. 저도 그렇고 가끔 밤에 좀 이제 이렇게 잠이 안 오면은 자기 인생을 한번 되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쭉 이렇게 보면 다 생각나지는 않겠지만은 중요한 때는 다 생각이 나죠. 예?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때 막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읽으면은 오늘 은혜가 될 겁니다. 인터넷에서 어떤 분이 간증한 글 하나 읽은 적이 있는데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이 간증 쓴 거예요. 인터넷에서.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잊고 살았어요. 어려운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던 그때 잃어버린 시간들이 어찌나 억울하고 안타깝게 느껴지던지 그 시간들을 다시 찾고 싶더군요. 그런데 며칠 동안 기도 중에 진실을 알았어요. 내가 멀리 떠나 있었다고 생각하며 살던 그 순간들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쉬지 않고 나와 함께 계셨다는 사실. 지금 이 순간까지 한 번도 날 놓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분을 너무너무 사모합니다. 이제 삶이 하나님께로 맡겨지니까 참 편안합니다. 이렇게 글을 쓴 걸 읽었습니다. 아마 이제 신앙생활 하다가 조금 시험이 들고 하나님 좀 떠난 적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하고 보니까 그 하나님께 잃어버렸던 시간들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 시간들을 찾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기도 중에 깨달았다는 것이, 자기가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절대 자기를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 계셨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을 사모한다고 그렇게 간증을 쓴 겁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떠나신 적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믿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지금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 않으시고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떠나지 않으신 정도가 아니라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항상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여러분 주님 나라 가실 때까지 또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발견하게 되고 그 은혜의 흔적을 찾게 되면은 믿음이 생기죠. 아, 하나님 나를 이렇게 지켜주셨구나, 이렇게 나와 함께 하셨구나. 아, 그걸 이제 회상하게 되면 오늘 현실에도 믿음이 생기고 내 남은 인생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하는 확신이 생깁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 인생을 한번 자꾸 되돌아보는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세요. 그러면 거기 하나님의 은혜의 발자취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이 그런 말씀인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오늘은 지나온 시간을 뒤돌아보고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을. 영어로는 looking back, 예? Looking back, 되돌아보는 거죠. Looking back my life. 내 인생을 되돌아보면, 되돌아보는 거예요. 40년 동안. 1, 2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40년 전에 애굽 떠나서부터 지금 그 요단강 바로 앞에까지 왔잖아요. 가나안 땅 앞에까지. 거기까지 온 여정을 지금 되돌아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 바쁜 시간에. 그래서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2세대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아마 그때는 어렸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19세 이하였으니까 다 어린 사람들이었겠죠. 근데 이제는 뭐 40년이 지나서 다 나이가 지극히 들었겠지만은 한번 되돌아보는 거예요. 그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모세가 이 시간에 되돌아보고 있느냐? 지나온 40년을 되돌아보면서 그때 있었던 또 하나님과의 특별한 그 하나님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회상하면서 지금 이 출애굽 2세대들에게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그럼 설교자가 여기 올라와서 설교를 할 때는 그 마음에 성도들에게 이 전해주고 싶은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메시지. 예? 아, 하나님 이런 분이야. 여러분 인생에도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뭔가 이렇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도 우리가 이게 읽어보면 이제 그 다음부터 지명만 나와요. 49절까지 계속 어디 어디 어디에 진치고 어디에 진치고 어디에 진치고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 이야기를 하나하나 다 하고 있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기까지 오는 매 순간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잘나고 강하고 똑똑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고 그 매 순간순간 지명이 엄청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지내오는 동안을 하나님이 다 지켜주셨다는 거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에도 어떻게 살아야 돼요? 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지도를 이제 이렇게 보면은 한번 보세요. 지도를. 여기 이제 그 거쳐왔던 중요한 지명들, 지금 민수기에 나오는 지명들이 이제 영어로 나오지만 쭉 나오잖아요. 그죠? 라암셋을 떠나가지고 쫙 지나왔던 여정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18번에 여기에 이제 와 있는 거죠. 요단강만 건너가면은 어디예요? 가나안 땅. 거기서 이루어진 일들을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건너가기 전에, 건너가기 바로 직전에 이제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나온 일들을 쭉 회상을 하면서 하나하나 지명들, 예? 다 읽었으면 새벽이 아니면 다 읽겠는데 계속 지명들이 나와요. 여기 이제 여기 표시된 지명들이 다 그때그때가 기억이 나겠죠. 너무 그때 한두 살 먹은 애들은 기억이 안 나겠지만은, 인간의 기억이 한 초등학교 때부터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유치원 때까지 잘, 나중에 어른이 되면 생각이 안 나. 저도 <laughs> 여러분 생각나세요? 특별한 뭐가 있었으면 생각이 나겠죠. 잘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지역들을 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그때가 다 뭐예요? 광야였잖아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예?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런 가운데 여기까지 다 지금 목적지 바로 앞에까지 오게 한 것은 누가 지켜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신 거예요. 오늘 모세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거 하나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 그거예요. 앞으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서 우상 숭배하지 말고 다른 거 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거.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이제 잠이 안 오면은 인생의 뒤안길을 한번 생각해 보는데요. 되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길지 않지만은 험난한 인생을 <laughs> 살았다. 힘든 인생을 어려서부터 살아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순간순간 이 생각이 나는데요. 오늘 모세가 지금 지명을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떠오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내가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순간순간 그때 뭐 중학교 때고 검정고시 볼 때 뭐 그렇게 이제, 예? 군에 가 있을 때 뭐 이렇게 결혼했을 때 그 다음에 뭐 사회 갈 때 하나하나를 이렇게 이제 마디마디 해가지고 생각해 보면은, 야, 그때 그때 이제 힘든 일도 있었고 때로는 막 절망스러운 일도 있었고 너무 고통스러운 <laughs> 일도 있었고 다 있었지만은 그때마다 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게 생각이 돼요. 하나님이, 아, 나 혼자 온 게 아니라 여기까지 하나님이 함께 오셨구나. 예? 하나님이 함께 오셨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18편 1절 2절에 이렇게 얘기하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 시편을 언제 썼어요? 저 밑에 그 언제 썼다고 나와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그러니까 이게 되돌아보는 거예요. 10년 이상을 저 왕이 죽이려고 그래갖고 도망다녔지 않습니까? 그 고난의 이야기는 뭐 우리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공부해 왔어요. 이제 지난번에 끝났는데 지지난주에 얼마나 힘든 인생을 보내왔는지. 그러나 이렇게 되돌아볼 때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힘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때로는 뭐 여기 다 이제 메타포로 사용하고 있지만은 나의 반석이고 요새고 건지시는 이시고 피할 바위시고 방패시고 구원의 뿌리시고 나의 산성이시고 하나님이 다 뭐예요? 이 힘든 그 도망다니는 사울의 손에 쫓겨다니던 그때에 그 위기가 얼마나 많았어요. 예? 근데 그때마다 다 하나님 지켜주셨다는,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TV에서 합창 경연대회 하는 프로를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연예인들로 구성된 합창단이 부른 노래가 있어요. 그 이제 노래 가사를 들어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모든 순간이 이유가 있었으니. 야, 그 참 가사가 신학적이고 철학적이다 그런 생각 들어요. 지나온 자기 인생의 모든 순간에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그때 힘든 일도 있었고 이런저런 일도 있었고 이 사람도 만났고 뭐 별일이 다 있었을 거 아닙니까? 자기 인생을 되돌아볼 때. 근데 그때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아서 좀 원망스럽기도 했고 그랬지만, 우리 신학적으로 한번 되돌아보면 그때 그 일들이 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었다. 이제 물론 이 사람은 뭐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었겠지만은 그래도 그 사람 상당히 그 하나님 모르는 사람으로서는 인생의 철학적인 의미를 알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신앙인으로서는 우리 지나온 인생의 순간순간들이 무의미한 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당하는 고난이 다 이유가 있는 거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지금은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인생길, 내가 겪고 있는 이 상황에는 다 하나님의 선하신 이유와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인생길을 되돌아보고 3절부터 이제 49절까지 보면은 그 지명들을 쭉 얘기를 해요. 그 길들을 하나하나. 그러니까 다 매일매일 일기를 썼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모세가. 예? 기록을 다 남긴, 그 바쁜 중에도 기록을 다 남긴 거예요. 여러분 그 로마인 이야기에 나오는 케사르, 시저, 영어로는 시저라고 읽는데 이 케사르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로마를 일군, 저 뭐 프랑스 이 땅 전부, 프랑스를 옛날에 이제 갈리아라 그랬는데 갈리아 지방 그 전쟁기, 갈리아 전쟁기라는 책을 썼어요. 그 전쟁 중에 그 문장이 너무 수려해가지고 지금도 감탄을 할 정도입니다. 이게 번역돼서 교보에 가면 팔아요.
그 시저가 쓴 책들이. 예? 그 전쟁기를 썼는데 그 문장력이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니까, 그 시저라고 하는 사람은 왕 노릇도 했고, 물론 이제 암살을 당하게 되지만은 또 수많은 자기 인생 대부분을 전쟁터에 나가서 싸웠던 군인이었어요. 근데 그런 가운데 문장력이 뛰어나고 그 글을 다 써서 갈리아 전쟁기, 갈리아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를 다 점령할 때 로마가 생생하게 그 이야기를 전달해줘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아마 모세도 다 적은 것 같아요. 일기 쓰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다 적어놨기 때문에 그걸 되돌아보면 이제 그게 큰 은혜가 보이는 거죠. 3, 4절에 보면은 이제 몇 가지 중요한 것을 여기 얘기하고 있어요. 다른 데는 다 진을 쳤고 진을 쳤고밖에 없는데 몇 군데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잊지 못할 하나님의 은혜, 잊지 못할 놀라운 은혜, 예, 그런 거죠. 첫째가 뭐냐면 애굽을 탈출하게 하신 하나님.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3, 4절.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해서 출애굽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2세대들에게 너희들 부모 세대, 그리고 너희가 어렸을 때에 물론 이제 20살 먹은 애들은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겠죠. 너희가 원래 누구였느냐? 애굽의 노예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걸 돌이켜 보는 거죠. 거기서 저 국고성지 있는데 매일 아침부터 끌려가가지고 네 엄마 아버지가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노동하고 돈도 제대로 못 받고 매 맞고, 지푸라기도 제대로 안 주고 재료도 안 주고 빨리 지라고 막 몰아붙이고 이 고통을 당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여기까지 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때 제일 되돌아봐야 될 것이 하나님 만난 시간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 신앙생활이 좀 이렇게 좀 희부지되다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되찾을 수가 있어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셨던, 내 인생에 찾아오셨던 하나님. 그래서 이 심리학자들이 말이죠, 이 갈등 가운데 있는 부부를 상담해서 이제 관계를 회복시켜 주려고 할 때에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데이트할 때 서로 제일 사랑했을 때 가장 좋았을 때를 생각해 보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때 기억을 자꾸 떠올리는 이제 그런 치료를 한다 그래요. 지금 막 으르렁거리고 싸우고 이혼하겠다고 왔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상담받아 보려고 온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지금은 막 뭐가 안 맞는지 막 이혼할 지경까지 왔는데 두 분이 데이트할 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데이트할 때. 너무 사랑해서 데이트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막 그냥 막 만나는 모든 시간이 다 그냥 너무 달콤했을 거 아닙니까? 가장 가까웠을 때, 가장 또 좋았던 추억들에 대해서 자꾸 얘기해 보라 그래요. 그러면 치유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아, 그때 내 이 남자를 이 여자를 이렇게 사랑했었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됐지? 치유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찾아왔던 때를 오늘 모세처럼 한번 되돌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8절에 보면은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죠.
아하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치고, 이 홍해를 갈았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탈출했는데 홍해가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 죽는 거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와요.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어요. 어디로 갈 거예요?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서 홍해를 그냥 쭉 바닷물을 갈랐죠. 그래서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것을 이제 되돌아보는 거죠. 회상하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홍해 같은 큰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진짜 깜깜할 때가 있죠. 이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때가 있었는데, 저도 뭐 그런 인생이 있었지만은 그때 놀랍게도 하나님께 매달릴 때 하나님 홍해를 쭉 갈랐죠. 우리 인생길이 바다로 막혀서 빠져 죽는 줄 알았는데, 예? 바다가 싹 열리잖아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런 적이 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들고 어려고 앞이 안 보이는데 하나님이 그 바다를 열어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엘림에 있을 때 추억을 이야기합니다. 9절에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었으므로 거기에 진을 쳤다 그랬어요. 그 광야길 200만 넘는 그 노약자 어린아이들까지, 예? 여성들 다 해가지고 그 오는데 광야 얼마나 덥고 다 결핍되고 먹을 것도 별로 없고 물도 없고 그런데 엘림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더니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어가지고 그늘과 물이 있는 곳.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 인생을 엘림으로 인도해 주셨을 때가 있어요. 엘림의 축복을 주셨을 때 우리 인생 가운데 저도 그때 돌아보면은 아, 이때 결혼을 할 때 결혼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 몇 가지 내 인생에 또 아, 공부하고 싶었는데 유학 갈 수 있는 형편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엘림의 그 축복을 주신 적이 있어요. 또 한번 여러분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또 물이 없어가지고 가랄 때 하나님이 마실 물을 주신 그 이야기를 합니다. 14절에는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그 물이 없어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또 반석에서 물이 확 나오게 해가지고 <coughs> 생수를 다 마시게 해주셨잖아요. 예? 우리 인생이 갈증이 올 때, 영적으로 가랄 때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갈증을 채워주시고, 우리 인생도 되돌아보면 다 우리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입니다. 40년 동안 광야길 가는 동안 험난한 길이었지만은 이스라엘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제 신명기에 오면은 이걸 설교의 형태로 바꾸어 가지고 신명기 1장 30절 33절에 지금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해오셨는가를 이야기해요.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자, 광야길 올 때 어떻게 했다래요? 하나님이, 예? 너희를 위해서 싸워주시고 마치 부모님이 어린아이가 이렇게 손잡고 부모님이 가다가 막 위험한 데가 있으면 어때요? 엄마 아빠가 아이를 안잖아요. 위험하니까 안고 가는 것처럼 광야길 40년 동안 하나님 어떻게 하셨대요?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왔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한 일이 많았어요. 예? 근데 이 설교를 비유적으로 설교를 한 거죠. 물론 하나님이 그때 200만이나 되는 이 사람들 어떻게 했어요? 예? 200만 아무것도 아니지 뭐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이 안고 너희를 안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건 뭡니까? 부모님이 되셔서 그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하나님이 안고 오셨다는 거예요. 안고 오셨다. 그리고 매일매일 여기 아까 그 지명이 쭉 다 나오는데 거기에 진칠 때에도 하나님이 너희보다 앞서가셨다 그러잖아요. 우리 남자들은 알아요. 이제 본대가 가기 전에 천병이 앞에 가가지고 이제 가면서 길을 개척하고 하는데 하나님이 앞서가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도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내일을 우리 안 살아봤잖아요. 아직. 모레도 안 살아봤죠. 아니 조금 있다 오후도 안 살아봤잖아요. 오늘 누구를 만나지? 무슨 일 하지? 뭘 하지? 어떻게 하지? 여러분이 오늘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미리 하나님 앞서가시니까 다 보이잖아요. 앞길이. 어디가 차가 막히고 어디는 빵빵 뚫렸고, 예? 그걸 여러분 머릿속에 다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 거죠. 앞서가시면서 다 진을 치시고 너희를 안고 여기까지 오셨느니라. 할렐루야. 뭘 지금 설교하는 거예요? 니들 여기까지 오기 다 니네 잘나서 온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인생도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야 된다. 그 설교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이 모든 복을 주신 분이 다 하나님이신데, 우리 예수님께서 나중에 이제 이 설교를 하시면서 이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해 설교하시면서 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임을 설교하셔요. 마가복음 12장 26절 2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게 물론 이 말씀은 이제 부활에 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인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지금 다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을 가르치는 그런 말씀이에요. 왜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없다 그랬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지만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걸 우리가 배우게 돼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그의 아들 이삭의 하나님이시고, 이삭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그의 아들 또 야곱의 하나님이시고, 또 여기 지금 모세 하나님이시고, 지금 우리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보면 한 3500년의 시간이 전, 3500년 전 이야기지만은 하나님은 시간이 없으세요. 영원 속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 똑같은 거예요. 예? 그때 있던 천사 가브리엘이 또 신약시대에 또 오잖아요. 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예? 시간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죽지 않아요. 영원이에요. 영원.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 인생길 함께 하십니다. 이제까지 지켜오신 하나님이 지금도 지켜주시고 앞으로 남은 인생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그 작곡가 하이든의 이야기를 하고 좀 마치겠습니다. 자, 하루는 어떤 사람이 작곡가 하이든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선생님의 교회 음악은 어떻게 그렇게 늘 기쁨이 넘쳐날 수 있습니까? 작곡할 때도 그 마음이 나오는 거죠, 사람이. 그죠? 어떻게 이렇게 늘 기쁨이 넘쳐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하이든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내 가슴을 뛰게 하시는데 어찌 내 음악이 기쁨에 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펜을 움직이시는데 어찌 내 펜이 기쁨으로 달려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시는데 어찌 나에게서 슬픈 음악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고백을 했다래요. 신앙생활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 가슴을 막 뛰게 하시고 설레게 하시고 자꾸 곡을 쓰려는데 막 손을 막 움직이게 하시고, 예? 그게 내 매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생생하게 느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나에게 임하는 것을 생생하게 체험하는 그런 여러분의 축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의 자취를 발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 확고해지게 하소서. 되돌아보면 은혜가 보이고 믿음이 확고해집니다. 두 번째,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시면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지금 이 하이든, 이 모세처럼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시면서 가슴을 막 기쁘게 하고 펜을 막 움직이고 내 인생을 막 이끌어 가시는 게 그냥 생생하게 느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신앙생활 하세요. 기도하세요. 기도 제목이에요. 두 번째, 남은 인생도 앞으로 미래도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살게 해주세요. 기도.